너무 재미없어 진짜.
루시우 있다. 루시우 겐지.
야, 이 구간에서는 3-3 하고 싶어도 못해. 할 수 있을 때 즐겨.
너무 많이 해서 질려요. 이제 33 이제 패치만 하면 이제 안 할 거니까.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진짜. 너무 너무 재미없다.
아, 이거 서로 서로 간격 좀만 떨어져봐. 아, 그러면 좀 더 예쁠 듯. 늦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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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수고 늦음.
야, 너 차토 너도 빨리 분홍색 사.
핑크 게이드. 애쉬?
저 조만간 조만간 사요.
애쉬.
나 야타 힐 줘요.
오케이.
아라라 뒤에 야타 힐.
주방 줘.
왼쪽에 왼쪽에 애쉬, 왼쪽에 애쉬.
오른쪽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이거 뒤로 좀 와야 돼.
라인 많이 왔다. 라인 많이 왔다.
야타가
애쉬한테 너무 맞아. 라인 앞에, 우리 앞에.
라인 필 상대 앞에.
이거 좀 나와봐요, 나와봐요. 자리야 나와.
이거 우리 라인 없어서 지금 나이스.
필, 한쪽 필.
이거 라인 올 때까지 조금만 뒤로 빠지면서.
자리야 보자. 잠깐만 좀 힐 줄게. 라인 뒤로, 라인 뒤로, 라인 뒤로.
뽕 있어요,
아, 내가 못
오른쪽에 오른쪽에 보여요.
뽕 있어요.
잡아.
왼쪽에 겐지. 방벽 없어.
자리야, 자리야 자방 없다. 자리야 자방 없다.
하나, 하나 없어요. 하나 없어, 하나 없어. 마나 느려, 쟤네.
아, 애쉬 필인데 좀 안 좋은데. 필 한 번만 가자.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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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재용 건들지 마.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얘네 폭밥, 쟤네 폭밥.
알았어?
뒤로 좀 빼야 돼. 빼야 돼. 방벽 없어.
싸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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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봐.
이거 초월 쓰지 마. 안 돼.
아이, 싸워봐, 싸워봐.
아, 소리 많았어.
안 돼?
안 되는데?
슈커.
힘든데.
아, 잡았는데 겐지.
다 죽었어. 아, 이거 내가 너무 빨리 채웠다.
라인 뒤로 빼야 돼요. 라인 뒤로 빼야 돼요. 우리 자탄이 있음? 이거 자탄 좀 빨리 채워볼래?
응, 저쪽 배제분수 있어.
걔네 아직 비트 못 채웠어요.
Let's go.
파라 좋아. 내가 달 테니까 탱커 신경 써봐.
오케이, 오케이.
겐지 필! 겐지 필!
와,
다시 가요.
이
하나 필.
다시 가자.
애쉬가 너무 프리하다. 애쉬만 잡아.
겐지 보자, 그러면.
오른쪽에 겐지.
상대 이제 비트 찾겠는데.
이제 비트 있어, 저거.
어.
이거 저희가 아나야타라 이거 라인 싸움 우리가 무조건 이겨야 돼요. 왼쪽 방 애쉬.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계속 보자.
아, 알갈, 알갈, 알갈.
필이 안 나는.
라인 방벽 깨졌어, 방벽 깨졌어.
파라 켜.
힐 못 줘, 힐 못 줘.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필인데? 아나 뒤로 와봐.
재웠어.
이거
라인 왔어요.
라인 조심해, 라인 조심해, 라인 조심해.
라인 잡아봐요. 라인 잡아봐. 이거 못 잡나?
잡아볼까? 못 잡아. 풀피야, 풀피야.
이거 좀
야,
하나 필.
저희 좀 앞으로 좀 들어가
이거 파라 이번에 도와줄게, 이번에.
애쉬 필, 애쉬 커.
주세요. 이거 좀 들어가야 돼.
어, 가고 있어요.
라인 지었어, 라인 지었어, 라인 지었어!
아나 아나 아나.
라인, 라인, 라인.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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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보죠. 거점 먹어요.
이거 한 번에 밀고 갈 때 앞으로 쭉 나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리를.
네.
좀 먹어봐요. 아, 나 자리야 해주게.
앞에 자리 먹어주세요.
SP.
아, 초월 있어, 이번에. 저기, 아까 이제 용검 있을 거고, 자탄은 모르겠다.
겐지 정면에.
겐지 튕겨내기 빠짐. 라인 여기? 이거 갈라줄게. 내가 용으로 갈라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면 갈라줄게. 오면 갈라줄게. 아니면 이거 자탄 좋아.
이거 자리아님 그 주방 좀 아껴주실래요?
파라 공각이야, 이번에.
갈라줄게.
이번에 공 타이밍.
지금 가능? 지금 가능?
어, 좀 너무
갈라놨어.
지금 조화 안 달렸어.
늦게 갈랐는데?
파라 조화 안 달렸어.
라인, 라인 때리고 있어요.
저기, 나노 빠졌다, 나노 빠졌다.
라인 가능? 라인 방벽 없어.
저거 오른쪽 2층에 LC 있어요. LC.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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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C 조심하세요. 이거 LC.
애쉬 뒤에.
라인 개피.
아나 컷, 아나 컷.
지금 애쉬 우리 뒤에 있어.
라인 개피.
라인 뒤에, 라인 뒤에 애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에 애쉬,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천천히
아, 내가 봤어.
애쉬 잡으세요.
까자, 해줄게.
저거 봐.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천천히 까자.
오케이.
잡으러 갈게요.
같이 갈게요. 같이 화면 밀어요.
저도 제가 할게요.
같이
HP.
확인.
가. 확인. 아나 뽕 있거든요. 아나 뽕 있어요. 라인 케어. 아, 자리야 케어.
이거 뽕겐지 조심.
이번에 저기 자탄, 용 나노 겐지 올 거야.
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뽕겐지면은 그냥 초월 아낍시다, 우리.
아, 뽕겐지 아니야, 뽕겐지 아니야.
뽕겐지 오면.
저기 아까 나노 썼어, 나노 썼어.
얘네 방벽 없어. 얘네 방벽 없어. 방벽 갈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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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힐 밴이 아깝네.
방벽 깨졌어. 쟤네 방벽
아, 이거 저기
초월 초월 초월
깨졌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초월 초월 써주세요. 초월 써주세요.
자리야 지웠어, 자리야 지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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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웠어.
초월 쓰고 밀어요. 초월 쓰고 밀어요. 그냥 밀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확실하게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알갈, 알갈.
어, 철 안 썼어, 이번에.
앞에 앞에 앞에.
나
오른쪽에 겐지.
용검에 카운터 칠게.
어.
오케이. 잘 아꼈다 이걸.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너무 에, 에, 에.
이거 이번 턴에 뽕파라 주시고 방벽 제가 콜 드릴게요.
뽕파라 오케이 확인. 뽕파라하고 방벽 줘요.
이거 우리 좀만 더 간결하게 갑시다. 좀 너무 혼선이야. 그 팀보가 헷갈려.
얘네 방벽 갈림? 내가 갈라줄게.
응, 안 갈렸어, 안
어쩔 수 없다.
파라뽕 가능해요?
갈렸어.
파라뽕 가능 지금?
아나 앞으로 와봐.
파라뽕 가능?
가능, 가능, 가능.
지금 해야 될 듯? 카라포? 겐지 컷.
네, 네, 네.
라인 치는 중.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뒤로 빼야 돼요. 힐러 없어요.
겐지한테 어그로 너무 끌렸다. 궁 쓸 줄 알고.
아, 저기 나노만 썼어.
그니까.
아니, 뺄 때 나랑 같이 좀 빼주지. 나 갇혔어.
아, 나 좋아하는 줄게, 좋아하는 줄게.
오른쪽 위에.
아, 애쉬 필인데?
네, 다 탔었어.
우리 라인 케어.
아, 이거 야타 나왔네.
겐지 필.
저기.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컷, 라인컷.
2층에 위도, 2층에.
앞으로 쭉 밀어.
애쉬였구나.
애쉬 내가 보러 갈게. 같이 보러 갈게.
애쉬 떨궜어요.
공 있어요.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공 있어요. 아,
우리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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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애쉬 받으세요. 애쉬 빨리 꺼.
노 힐러 없다.
어.
떨어졌네. 애쉬를 너무 못 잡는다, 이거. 애쉬 잡아야 돼. 뒤에 겐지.
빠질게요.
저기 그냥 윈디 해볼래요?
아니요, 저 이거 둘 다 있어요.
아, 있네.
궁 있어가지고 안 돼.
돈에 오케이. 공 한번 쓰고.
사토님 피 없으면 피 없다고 말해줄래요? 말 안 하면 나 잘 몰라요. 내가
확인. 앞으로 주방 한번 더 가.
이거 자탄에 뽕라인 해요.
나 없어. 우리 아나만 살려봐, 아나만 살려봐.
겐지 애쉬도 없어. 애쉬도 없어. 애쉬도 없어. 저기 애쉬도 없어.
응, 앞으로 가봐. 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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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이거 앞으로 밀자, 앞으로 밀자. 주방도 없다, 상대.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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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밥 잘 맞췄어요, 상대.
야, 벽에 꼈어. 벽에 꼈어. 벽에 꼈어. 벽에 꼈어. 파 벽에 꼈어.
안 아껴줘.
앞에 막고 있어.
겐지부터.
잡아봐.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잡아봐. 아나 보자, 아나 보자, 아나 보자. 필, 필, 필. 아나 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다. 자리야, 자리야.
라인 개피.
아! 씨, 애쉬 필. 왼쪽이 애쉬 필.
루시오 짤.
애쉬 완전 필. 애쉬 완전 필.
응, 막아서 막.
아니 애쉬 필이 개안 죽네 저거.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할까요? 다른 걸 할까요?
방벽부터 터뜨리는 게 낫겠다. 어차피 쟤네 그거니까. 애쉬 계속 쓰니까.
함께일 때 우린 울끈불끈 울끈불끈 울끈불 울끈불. 적의 공격까지 30초.
반갑습니다.
Let's go. 겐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다행이다.
위도.
근데 위도 잘 쏘거든요? 위도 아까
위도우 훅 써서 정면 오면은 얘기 좀. 우리 힐러 그때 빠지게.
주방 한번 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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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위더 컷?
이거 앞쪽 자리 잡아줄래? 밀어봐, 앞으로 밀어봐, 앞으로 밀어봐, 라인님.
얘 없어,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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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둘 없는데
쭉 앞으로, 쭉 앞으로 나와.
겐지 동상에
밀어야
쟤네 라인 쌈 싸먹어.
겐지.
쟤네 앞에 라인 쌈 싸먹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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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필.
아, 라인 필인데. 라인 필인데. 와,
온라인.
와, 저게 절로 올라가?
저걸 살아간다고?
아,
아, 이거 두에 싸다리 맞았네, 겐지.
빠져, 빠져요, 빠져요. 살짝 빠져요. 뒤에 겐지.
우리 바로 앞에 겐지, 바로 앞에 겐지. 부조화야, 녹여봐. 자리야.
정어리 뒤로, 정어리 뒤로. 방벽 없어요.
저 타이어 돌아요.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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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어우. 천천히, 천천히. 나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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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너 어디?
겐지 짤, 겐지 짤.
우리 라인 켜.
위더 컷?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 자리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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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필, 라인 필. 아나, 아나 보자, 아나 보자.
나는 챔피언.
뭐 뒤에 있는 거 같은데? 겐지 사운드.
이거 위도님 조심, 이제 상대 위도 나와요.
다 잡았어.
위도 못 잡았나?
확인, 확인. 위더 필, 위더 완전 필. 아니, 저거.
초월 있어.
아, 반피해도 치네.
왼쪽 위에 겐지.
쳐줄게요.
위도 훅 빠졌어요.
훅 썼다. 위도 훅 썼다.
주방 줘.
위도 궁
확인.
어.
57초쯤에 끝나요.
아, 야, 이거 위도한테 세 개나 맞았네.
라인 잡아봐. 라인 컷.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위도, 위도, 위도.
라나, 하나, 하나, 하나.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
노일러, 노일러, 노일러.
아이고, 위도 못 잡았다.
이거 노일러. 나 이거 루시로 바꿔볼게. 비비 빠져.
비빌 수 있음.
안 비벼도 돼.
그게 아니라
아나 가는 중.
막았어, 막았어.
비빌 수 안 비빌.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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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괜찮아.
아, 나 어차피 루시우랜다. 야타, 궁 없었어.
막았어. 그 위도 왼쪽에 그대로 있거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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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왼쪽 2층 올라가 볼게요, 이거.
방벽 내림, 나 방벽 내림.
앞으로, 앞으로. 겐지 앞으로.
위도 필, 아니, 저 겐지 필. 아, 필. 네.
위도 짤, 위도 짤, 이거 앞으로 나와줄래요? 이거 앞으로 둠피 쪽으로 와줘요.
이속 켜줄게, 이속 켜줄게, 이속 켜줄게.
어?
라인 치는 중. 라인 개피. 라인 짤.
야, 이거 내가 모르고 우클 너한테 눌렀다, 야. 우클 잘못 눌러갖고.
이거 오른쪽 방. 라인님 쪽에 아나 있어요. 그쪽 방.
트레 나왔어요.
확인 확인.
트레
위도 나왔어,
이제 나와야 돼.
나왔어. 트레.
나머진 나와야 돼.
위도 나왔어. 위도 리스폰이야, 위도 리스폰이야.
나머진 나와야 돼.
너무 나가지 마.
나머진 나와야 돼.
Back back back. 다 백.
자리야 케어줘. 자리야 케어줘.
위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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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맥.
위도우 훅.
방벽 없어.
위도 위치
맥 조심해. 맥
위도
좀요.
조심해.
잘라놨어. 위도 잘라놨어.
나이스 위도 컷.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이 맥크리, 오른쪽이 맥크리, 맥크리 프리 딜이야. 뒤로 살짝 빼야 돼. 자리야 잡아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커.
나 뭐하냐?
나이스. 화강 나이스. 화강 나이스.
루시우 잡아봐. 루시우, 루시우. 맥크리 뒤돈다. 맥크리 뒤돈다. 맥크리 뒤돈다. 말했다.
맥 쪽, 맥 봐줄게요. 맥 어딨어요?
이거 다 와봐요. 다 와봐요. 궁극기 켜놨어.
나 이거 채울 수 있어.
맥 위치 확인. 자, 위도님 제가 갈게요.
나 못 잡아줘.
아,
어우, 섬난. 나 이거 한타 중에 비트 차.
정면에 위도.
한타 중에 비트 차.
상대 라인 궁, 라인 궁, 라인 궁.
나, 야, 루시우 누웠어.
루시오 살려봐, 루시오 살려봐, 루시오만 살리면 돼.
나 죽여야 돼.
맥크리 우리 팀, 맥크리 우리 팀, 맥크리 우리 팀, 맥크리 우리 팀.
맥길이 가자마자 바로 가든.
아나 피 있어?
또 필이야. 위도.
아나 피 있어?
자리야 치는 중.
아, 루시우 필인데?
이거 앞으로 나와요, 앞으로 나와요.
자리야 뽕 받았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맥클리 돌았다.
맥크리 우리 팀, 맥크리 우리 팀.
아, 까비, 까비.
이게
비마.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이게 그냥
아나 또 궁 돌아요.
아, 잡았어. <laughs> 개꿀.
아니 방금 오른쪽 다 밀러 들어오라 했는데 나 이거 그냥 맥크리 잡고 갈라 했는데 프리 딜 나올까봐 잡았.
갈 상황이 아니야. 갈 상황이 아니야.
아니 우리가 루시우가 있어서 분명히 갈 수 있었어요.
어, 음파 썼어, 음파 썼어.
내가 그래서 브리핑을 한 건데.
이거 탱커 싸움 계속 해봐요. 계속 빡세게. 지금 맞도전 하고 있으니까 살짝 앞으로 당겨볼래? 이거 쟤네 주방 빠지면 가자.
아, 딱 가방 쓰네.
폭풍알 없다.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자방도 없어.
주방 빠졌다. 가자. 이거 라인 밀어봐요. 앞에 라인 아이고.
스킬 하나도 없어.
위도 짤, 위도 짤.
라인 봐봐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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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부조화야, 부조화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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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요.
한조
그만 가요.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아, 저 뽀록했다.
우리 위도우 케어 좀.
뒤지고.
우리 위도우 케어 좀.
우리 힐 받고 가야 돼, 힐 받고 가야 돼.
이거 꺾이는 데서 막을래요?
왼쪽.
밀고 들어온다. 밀고 들어온다.
라인 방배.
이거 밀 수 있나?
우리 아까
라인 개피.
할만은 해, 할만은 해. 아나가 없어서 그렇지, 할만해.
아, 하나 없구나.
나 초월 있어, 나 초월 있어, 나 초월 있어.
랠리 켜드릴게요.
방벽 좀만 뒤로 빠져봐요.
버티면서.
방벽 없어요.
빠지면서. 우리 자리야 케어해.
위도 잘랐어. 위도 잘랐어. 해볼래요?
라인 봐줘.
라인 잡아봐. 라인 잡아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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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무리한 거.
나이스.
앞으로 나가자요. 앞으로 나가자.
루시우 보자, 루시우 보자.
이거 앞으로 쭉 앞으로 쭉 힐 밴 잘 들어갔어.
아, 힐 밴,
나갔자.
나이스.
초월 아꼈다.
한조 음파 2층에 꽂아놓음 얘네.
이거 뽕 어린님 드릴게요.
아, 뭐야 이거.
라인
아, 나 죽었으면 안 되는데.
우리 어리 고에너지면은 가능한 나쁘지 않아.
2층에
내 궁극기 켜줄게요. 뒤로 백해볼래요? 위치 보면서, 위치 보면서.
나와서 싸우자, 나와서.
이거 아나님 힐 밴.
힐 밴 조심, 힐 밴 조심. 아, 힐 밴 조심.
아이고. 까비, 우리가 맞았네.
아, 이거 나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고. 리스폰, 리스폰.
궁 아끼고 막턴까지 스프리셨다.
막턴 할 수 있는데? 아니 이거.
괜찮아요.
아, 이거 죽고 막턴 할 수 있는데.
까비.
아직 거리가 얼마나?
막턴 되지 않나 이거? 이거 자탄도 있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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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리야 필. 쟤네 자리야 케어 중.
우리 아나 빨리 와야 돼. 아나 빨리 와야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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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왔어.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쟤네가 위도한조라 우리가 그냥 먼저 들어가면
호공.
정면에 위도.
되거든요? 그럼 무조건 우리가 탱커 싸움 계속 밀어야 돼요. 3-3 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요, 지금.
정면에 위도.
어디 한조 쏘는데?
주방 받았다, 밀자. 앞으로 나와봐요, 님들. 앞으로 살짝 당겨봐요.
이러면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봐. 라인. 위로 왼쪽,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앞으로 밀어요. 앞에
위로 왼쪽.
자리야 보자.
정리해, 앞에 정리해, 앞에 정리해.
빠졌어요.
저기 궁 뭐 있어요? 궁 체크 좀. 나 야타 초월 생기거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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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타난도 빠졌으니까 망치 있을 거임.
왼쪽 망치 있어, 망치.
망치 있고. 비트도 있을 거예요.
궁 돌아요, 궁 돌아요, 궁 돌아요.
비트도 안 쓸 거니까, 안 썼으니까.
이거 우리 집결로 한번 버티고 나노로 버티고 초월로 버티고 다 버틸 수 있어.
아예 얘네 우리 싸우면 랠리 키고 싸우면 돼요, 이거.
이거 그냥
라인 필.
뒤로 쭉 빠져, 빠져, 빠져.
먼저 킬게요, 랠리. 켰어요. 이거 우리 앞으로 밀고 나가죠, 이제.
확인.
아, 이거 뭐야.
왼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아.
그냥 나가요. 그냥 앞으로 나가주세요.
아나 보자, 아나 보자, 아나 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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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앞으로 밀고 나가요. 그냥 밀고 나가도 돼.
다 누웠어. 세 누웠어, 세 누웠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앞으로 밀고 나가, 그냥.
잠깐만.
앞으로 밀고 나가요, 그냥.
한조 보자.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가고 자리만 잡아놔요.
뒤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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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공루시우 상대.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라인, 이거 초월 켜주고 앞으로 밀어볼래요? 앞으로 밀어봐요.
오케이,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아유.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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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린 거, 자리야, 갈린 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막턴 가요? 막턴 가요? 이거 제라탄 이거 루시우 들고 올 수 있어요, 이거?
오케이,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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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이거 저희 막턴 가요? 이거 이속 받고 한 번에 나가면 돼요. 오른쪽에. 그리 쪽으로 와주세요, 이거.
자리야만 오면 돼, 자리야만 오면 돼.
나 뭐 이속 키지 마요. 자, 콜 해드릴게요.
카운트 세줘, 카운트 세줘.
자, 콜 해드릴게요. 괜찮아요. 위도 죽여도 되니까 콜 해드릴게.
아니, 이거 왜 죽어.
Go go go! 앞으로 밀고 나가, 그냥. 어차피 라인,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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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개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랠리 켰어요, 랠리 켰어요. 오른쪽에 아나.
왼쪽 위에. 어휴. 휴.
아, 한조한테 계속 불킹 맞는 거 개반해 저거.
와, 지렸다. 진짜, 진짜 지렸다.
상대 아나 나랑 200.